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요, 셋업으로 나온 상품을 모아봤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상품도 매장에서 입고 있으면 다들 원피스 입고 있는 줄 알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맞춰서 입으시면 훨씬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셋업 상품들 한번 모아서 보여드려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한참 전부터 했었고요. 지금 입고 된 상품들도 몇 주 전부터 계속 제가 실제로 또 착용해보고 그래서 그 중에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 몇 가지 골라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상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밝은 네이비 컬러고요. 모카 베이지 컬러랑 두 컬러 나옵니다. 베이지 컬러긴 하지만 살짝 짙은 컬러고요. 소매 부분 밴딩으로 되어 있지만 지금 제가 입은 모습 보시면 공간이 좀 남거든요. 그래서 팔 부분도 되게 편안하고 브이넥으로 되어 있어서 넥 부분도 되게 시원하고요. 블라우스 그냥 밖으로 꺼내서 입으셨을 때는 이렇게 일자로 뚝 떨어지고요. 그래서 여기 끈으로 잡아당겨서 리본을 묶어주신 다음 저처럼 안으로 집어넣지 않고 그냥 이렇게 뚝 떨어지게 입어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리본을 묶어주시면 또 다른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블라우스가 됩니다. 그리고 이 스커트는 지금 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고 있는 스커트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앞부분 요만큼 트여져 있고 여기다가 끈을 옆으로 통과시키신 다음에 뒤로 한 바퀴 둘러서 다시 옆에서 만납니다. 여기서 리본을 자기 허리 사이즈에 맞춰서 묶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지금 처음 제가 입었을 때 이 모습으로 되고요. 아래 위 되게 편안하면서 허리 라인을 딱 잡아줘서 좀 여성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또 생각보다 되게 편안한 원피스예요. 컬러가 밝은 네이비 컬러라서 전혀 어두워 보이지 않고요. 좀 슬림하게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그린 컬러 귀걸이까지 이렇게 해줬어요. 짙은 그린 컬러고요. 제가 움직일 때마다 귀걸이도 지금 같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좀 짙은 그린 컬러라 많이 튀지는 않으면서 그래도 존재감은 또 있는 귀걸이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위쪽 부분에 큐빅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에는 납작하게 커팅이 예쁘게 되어 있는 그린 컬러입니다. 옆모습도 이렇게 좀 빈티지한 듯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사이즈가 너무 작거나 너무 크지 않아서 크게 부담 없으면서 좀 포인트로 연출하기 좋은 귀걸이까지 같이 착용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똑같은 소재로 지금 자켓도 나오고 있어요. 여기다가 자켓을 입는 건 아니지만 자켓은 또 다른 느낌으로 활용하시기 좋은데 소재는 똑같이 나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크롭으로 나온 자켓이고요. 되게 얇아요. 그 다음 소매도 너무 짧지 않고 집업할 수 있는 스타일이고요. 뒷부분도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 스커트에다가 이너로 뭐 민소매 나시나 면 티셔츠 입어주시고 요거 그냥 레이어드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이 블라우스 대신 자켓만 하나 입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브이넥으로 되었고 적당히 슬림한 면 티셔츠를 한번 입어봤고요. 여기다가 자켓도 입어볼게요.
스커트는 그대로 입었고요. 위에만 한번 이렇게 바꿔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어주시는 느낌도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좀 편안한 듯 하면서도 또 스커트와 함께 자켓, 티셔츠 같이 코디 해봤고요. 이 코디 그대로 아래에 또 바지만 바꿔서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요. 그래서 그냥 자유롭게 교차 코디 하시면서 다양한 느낌으로 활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이지 컬러도 바로 입어봤습니다. 뭐 네이비도 괜찮지만 또 베이지도 그 나름대로 분위기 있는 그런 기본 컬러니까 베이지도 많이들 좋아해 주시고요. 베이지 컬러도 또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조금 전에 착용했던 그린 컬러 귀걸이 흔들리는 이 느낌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 귀걸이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이비처럼 크롭 자켓이 또 셋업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 자켓 활용한 방법은 제가 옆에 사진으로 한번 띄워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전 영상을 다 봐주신 분들은 조금 느끼실 텐데요. 제가 옆으로 묶는 거, 랩 스타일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셋업 상품은 아니지만 지난 시간에 상품이 없어서 아쉽게 못 보여드렸던 이 원피스 중간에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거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 매장에 그때 영상 촬영할 때마다 없어가지고 제가 못 보여드렸던 건데 인기는 되게 많은 원피스거든요. 이겁니다, 여러분. 브라운 컬러인데 밝은 브라운 컬러예요. 소매도 편안한 기본 소매고요. round neck에다가 앞부분, 배 부분에 지금 끈이 나와 있는데 끈을 크로스 하신 다음에 한쪽 리본을 뒤로 돌려주시고 그다음에 이 끈이랑 옆에서 만나서 묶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제가 가장 예쁜 지점을 찾아내서 여기다 묶어봤는데 이 느낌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가슴 부분과 배 부분에 자연스럽게 주름이 생기면서 좀 뱃살도 약간 커버해주는 느낌이 들고요. 구김도 거의 없습니다. 허리 부분 한번 이렇게 잡아주고 그냥 편안하게 떨어지는 느낌이고요. 앞부분에 과하지 않게 트임이 있어서 활동하시기도 편안한 원피스입니다. 이렇게 연브라운 컬러 원피스도 하나 입어봤습니다. 셋업 상품이고요. 컬러는 은은한 카키 컬러입니다. 소재도 되게 얇고 시원하고 비침 없는 소재예요. 앞부분 눕혀져 있는 카라넥으로 되어 있고 주머니 장식 전체 오픈이 됩니다. 스커트도 약간 길이감 긴 스커트에 끈 부착되어 있고요. 뒷부분은 밴딩이에요. 허리는 쫙 잡아주는데 정말 편안하거든요. 이쪽에서 끈이 시작되어서 그냥 앞부분 옆쪽으로 가져와서 한번 묶어봤습니다. 이렇게 컬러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연카키랑 네이비 두 컬러 나오고 있습니다. 레이온 나일론 혼방 소재로 시원하면서도 좀 부드럽고 가벼운 소재입니다. 이렇게 이런 스타일 출근하실 때 입어주셔도 좋고 그냥 데일리로 막 편하게 나갈 때도 좋고, 저는 이 원피스는 소재도 그렇고 느낌이 또 여행 룩으로 입어주셔도 정말 괜찮은 원피스인 것 같아서 소개해드릴게요. 되게 편안하면서도 또 멋스러움을 잃지 않은 가격대도 십만 원 미만으로 괜찮은 셋업 상품입니다.
안에는 민소매로 된 슬랙스 셋업 상품을 입어봤습니다. 민소매로 된 셋업이라서 그냥 하나만 입어주셔도 좋습니다. 긴 소매지만 얇은 것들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슬랙스도 하늘하늘하고 엄청 얇고요. 지금 아우터로 걸쳐준 이 셔츠도 엄청 얇아요. 입고 있는 상품은 이렇게 연카키랑 아이보리 두 컬러 나오고요. 자켓 속에 블라우스처럼 입어주셔도 좋고요. 앞뒤로 착용 가능합니다. 저는 지금 버튼이 앞쪽으로 오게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이렇게 착용하시면 옆부분에 또 셔링이 잡혀 있어서 너무 예쁘죠. 배 부분 싹 커버해주게 셔링이 잡혀 있어서 이쪽 방향으로 입는 것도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슬랙스 안으로 넣지 않고 그냥 빼서 입으실 때는 이렇게 꼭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다가 자켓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코디해주시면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 너무 예쁘죠? 좀 출근룩으로 입으실 때 이너로 입으실 만한 블라우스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그냥 데일리로 막 편하게 입으셔도 좋은 룩이고 다양한 코디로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니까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하늘하늘한 소재의 민소매 블라우스고요. 슬랙스는 와이드고요. 끈 허리에 되어 있고 사이즈 스몰 미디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셔링이 앞쪽으로 오게 돌려서 자켓각도 한번 입어볼게요. 블라우스를 안으로 넣지 않고 밖으로 뺐습니다. 허리 라인 자연스럽게 잡아주면서 가슴과 배 부분까지 셔링이 잡히면서 여성스러운 무드로 연출이 되었습니다. 밖으로 빼서 입으셨을 때도 충분히 예쁘니까 이렇게 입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켓 뒷모습까지. 저는 지금 톤을 맞춰서 자켓을 입어줬지만 브라운이나 블랙 컬러 자켓 활용해주셔도 이 코디에는 잘 어울리실 거예요. 셋업 상품의 의미가 컬러나 소재가 좀 똑같은 걸로 된 상품을 말하긴 하는데요. 그래도 이 스커트에 정말 매치가 잘 되는 예쁜 니트가 있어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 니트 지금부터 초가을까지 입기 좋은 니트고요. 색감도 브릭 컬러라서 굉장히 분위기 있으면서 지금 비침 정도 보이시죠? 되게 얇은 소재입니다. 저는 안에 블랙을 입어서 이 정도로 비치지만 스킨을 입으시면 거의 비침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깊이감의 브이넥이라 어깨도 좁아 보이고 목도 길어 보이면서 약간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고요. 길이감은 그냥 봤을 때는 이렇게 기본 핏으로 떨어지는데요. 이쪽은 지금 모양이 다르죠. 안쪽에 버튼이 하나가 있고 구멍도 하나 있어서 안쪽에서 채워주시면 올라가면서 셔링이 잡히는 디테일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버튼을 채워서 입었거든요. 그래서 셔링이 딱 잡히면서 와이드 팬츠나 스커트 위에 입었을 때 기장감이 딱 알맞게 떨어져서 유용하게 잘 입어질 니트고요. 세일까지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이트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에서 두께감도 보이시죠? 되게 얇은 느낌, 차르르 하면서 시원한 소재로 된 니트입니다. 핏감도 나무랄 데 없이 세련되게 떨어지는 브이넥 니트 한번 입어봤습니다.
지금 위에 제가 코디해서 입은 상의는요, 밴딩으로 된 슬랙스와 함께 세트로 나온 상품입니다. 이렇게 어, 따로따로 구매도 가능하고요. 점프수트 느낌으로 셋업으로 나온 상품이고, 이거는 조금 이따가 바로 입어볼 거고요. 지금은 아래에 밝은 컬러 스커트와 함께 코디해봤습니다. 허리 부분이 약간 하이 웨이스트 느낌으로 좀 위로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스트링을 양쪽에서 쫙 잡은 다음에 좀 허리선에 맞춰서 끝나게 크롭 길이지만 더 크롭 기장으로 맞춰서 어, 스커트와 함께 코디했을 때 짧은 상의와 긴 하의의 느낌의 비율이 잘 맞아서 이렇게 코디했을 때도 너무나도 예쁘고 무엇보다 또 시원하고 편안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었고요. 착용하시고 이제 활동을 하셨을 때 스커트의 슬릿이 어떤 느낌으로 표현되는지는 영상으로 짧게 옆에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위에 상의와 함께 셋업으로 나온 슬랙스 같이 입어보겠습니다. 상의는 조금 전에 핏 잡았던 거, 이게 스트링 잡아놓은 거 그대로 입었고요. 하의는 전체 밴딩으로 되어서 허리 부분 굉장히 편안한 슬랙스입니다. 앞부분 끈 있어서 그냥 가볍게 묶어주시면 되고요. 옷을 입었다는 느낌이 하나도 들지 않을 정도로 아래 위 지금 너무나 가볍고 시원한 소재입니다. 이거 제가 입은 지 한참 됐거든요. 세탁도 그냥 손세탁 프리하게 하신 다음에 탈수만 기계로 하시고 그대로 이렇게 옷걸이에 걸어서 건조하시면 형태감 흐트러짐 없이 또 그대로 유지가 되어서 관리하기도 정말 편하더라고요. 사이즈는 제가 요즘에 육십육 정도 사이즈인데요. 저는 허리가 좀 이렇게 타이트해도 그냥 입는 편인데, 그래서 사이즈는 오 반 또는 배에 살이 별로 없으신 날씬한 육십육 정도 사이즈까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여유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셋업 상품이고요. 제가 마지막 룩으로 선택해서 입은 만큼 손이 많이 가고 편한데도 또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이고요. 요거 입고 있을 때는 점프수트 입었냐는 말 정말 많이 듣거든요. 점프수트 되게 매력 있잖아요. 점프수트는 또 여기가 연결돼 있어서 우리가 또 불편한 점이 분명히 있는데 또 그런 점까지 보완해주면서 느낌은 또 괜찮은 셋업 상품 입어봤습니다. 덥고 아래 위 코디하기 귀찮을 때 원피스도 좋지만 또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상품들로 멋스럽게 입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To a place with ocean view, you're like an old familiar friend when all is new.
감사합니다.